고객의 이익이 최우선, 고이최 반갑습니다. BMW 한남전시장 황진규 대리입니다. 오늘도 또 제가 출고하게 되는 차량 우리 고객분들, 구독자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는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제 오른쪽에 있는 차량 BMW 5 시리즈 530e M 스포츠 패키지 그리고 사륜구동이 들어간 xDrive 차량입니다. 5 시리즈는 우리 고객님들이 워낙 많이 찾아주시는 차량이고 실질적으로 우리 BMW에서 volume car, best selling car, 판매량을 어느 정도 보장하고 있는 판매량 주축인 차량이기도 합니다. Best selling car라는 걸 우리 고객님들한테 쉽게 어필을 해서 말씀을 드릴 때는 솔직히 저는 BMW 영업사원이잖아요. 뭐 우리 고객님들께서 BMW 5 시리즈랑 같이 비교해 보시는 뭐 E클래스도 있고 국산차로 따지면 뭐 제네시스 G80 이렇게 비교를 하시는데, 당연히 저는 BMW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우리 BMW, 우리 5 시리즈가 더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수입차 시장에서 판매율 1위를 하고 있는 세단입니다. 즉 제가 이렇게 어필을 하는 것보다 소비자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객관적이고 훨씬 더 증명된 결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5 시리즈는 수입차 세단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요즘 엄청 스마트 하시잖아요. 또 때로는 우리 딜러들보다도 더 많이 막 알아보시면서 확실히 내가 살 차량, 내가 몇 천만 원 쓰면서 구매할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사전 조사를 하시면서 굉장히 좀 우리 고객님들께서 현명한 구매를 하려고 이렇게 많이 알아보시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알아보시고 결국 선택하는 게 BMW 5 시리즈고, 그렇게 선택을 받아서 수입차 시장 1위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다. 그만큼 똑똑하고 스마트한 고객님들께 선택을 받은 차종이다 라고 말씀드리면 훨씬 더 객관적이고 이 차가 좋은 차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이제 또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그 다음에 내부 살펴봐 드리고 우리 고객님은 어떻게 하다 저 황진규 대리한테 구매를 하게 됐는지와 관련된 내용도 설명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면부입니다. 530e는 사실 이 전면부, 이 포인트 부분 있죠. 블랙 kidney grille이 들어갔는데 이거 순정 아닙니다. 제가 wrapping 해드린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 있죠. 황진규 대리한테 5 시리즈 구매하게 됐을 때 kidney 그릴 wrapping 서비스로 진행을 해드린다 라고 저는 차별화를 줍니다. 물론 우리 고객님들께서 5 시리즈 구매하시려고 여러 군데 많이 알아보실 거 압니다. 그러면은 저는 고객님들께 확실하게 공격적인 프로모션 일단 약속을 드리고 이걸로도 저 황진규 대리가 경쟁력이 조금 떨어진다. 그래서 저는 kidney 그릴 wrapping까지 우리 고객님들한테 어필을 합니다. 저는 저 황진규 대리한테 구매를 했을 때 공격적인 프로모션과 더불어 kidney 그릴 wrapping까지 서비스로 진행을 해드린다. 그 내용 그대로 출고를 하시는 우리 고객님이시고요. 물론 kidney 그릴 wrapping 안 하고 저는 그냥 순정 크롬이 좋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kidney 그릴 wrapping을 그대로 할인에 녹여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익이 돌아가게끔 저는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좀 포인트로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외장 색상이 밝은 색상이면 지금처럼 브루클린 그레이라던가 또는 외장 화이트 색상이라던가 그렇게 했을 때 kidney grille wrapping하는 거를 저는 무조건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확실하게 투톤 느낌 확 살잖아요. 외장 색상과 그다음에 범퍼 하단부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과 kidney grille wrapping, 게다가 거기 이제 iconic glow까지 들어왔을 때 사실 이거 하나면 전면부는 끝입니다. 네, 디자인적으로 타 브랜드와 견주어 봤을 때도 확실히 디자인적으로는 압도적이다라고 저는 우리 고객님들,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부등호 모양의 더블 헤드라이트와 블루 악센트, 그리고 BMW LED adaptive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면서 확실하게 스포티한 부분은 스포티하게 힘을 빡 주고, 그 다음에 BMW LED adaptive 헤드라이트 가시거리 충분하게 밝혀주면서 멋과 효율을 확실히 두 마리 토끼 다 잡았다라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전면부에서 이런 포인트 말씀을 드려요. kidney grille, 저 황진규 대리는 확실하게 우리 고객님들한테 어필을 하면서 공격적으로 서비스해 드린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다음은 이제 측면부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측면부입니다. 측면부는 일부러 제가 여기 충전할 수 있는 어댑터가 있는 구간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530e 휠은 520i, 530i, 그 다음에 i5 휠 디자인과 다릅니다. 530e의 전용 스티어링 휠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휠은 20인치 휠이 적용이 되며 M스포츠 패키지잖아요. 제가 우리 고객님들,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M스포츠는 무조건 블루 캘리퍼고 프로 모델이 들어가면 레드 캘리퍼다. 근데 해당 모델은 M스포츠 패키지고 그렇기 때문에 블루 캘리퍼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5 시리즈 중에서 530i나 530e 휠 디자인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520i i5에 들어가는 휠도 물론 이쁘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이 5302에 들어가는 휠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좀 5 시리즈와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충전 어댑터 부분도 이렇게 한번 터치해주면 열리는데 이번에 5 시리즈가 좀 개선된 부분이 있죠. 충전 속도가 7kW에서 11kW로 향상이 됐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충전 속도가 1.5배 빨라졌어요. 완충까지 2시간 반이면 됩니다. 0%에서 100%까지 완충하는데 2시간 반이면 되고, 이제 주행 거리 같은 경우 요즘 같은 날씨에는 충분히 100km 이상 전기로 갑니다. 실제로 제 고객님께서 5302를 구매를 해주신 분이 계신데 출퇴근 거리가 한 20km밖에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이 5302를 타고 지금 구매를 하신 지 반년이 넘으셨는데 기름을 넣으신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건 실제로 제 고객님 경험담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매할 때 연료 탱크 여는 버튼은 이런 겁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름을 한 번도 안 넣으시니까 까먹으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오실 정도로. 어쨌든 그 정도로 5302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킬로미터에 적용이 된다면 기름 한 방울 쓰지 않고 다닐 수 있다라는 메리트가 굉장합니다. 이런 거로 또 수치적으로 환산했을 때 저도 5 시리즈를 타봤으니까, 그리고 저는 고급유를 주유를 했었거든요. 530i 탔었을 때 달에 저는 한 30만 원에서 35만 원 정도의 기름값을 썼었어요. 이것도 1년만 하더라도 거의 300돈이 넘는 경제적인 효과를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전기로만 갈 수가 있으니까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종입니다. 게다가 이런 장점과 더불어서 서스펜션도 i5 전기차에서 쓰는 서스펜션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530e도 후륜 에어서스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승차감 이거는 타보셔야 돼요. 지금 제 차량은 i5 베이스 모델인데 후륜 에어서스 자체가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세단을 타는 이유, 승차감 때문이잖아요. X 시리즈도 정말 퍼포먼스적으로 너무 좋지만 결국 세단이 승차감이 더 좋은데, 그렇게 좋은 승차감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게 후륜 에어서스다. 그게 5 시리즈에도 들어간다. 예전 같으면 이제 1억 원이 넘어가는 뭐 7 시리즈 뭐 이런 차종에만 에어서스가 들어간다면, 이젠 5 시리즈에도 530e 차종에도 후륜 에어서스가 들어가서 승차감도 충분히 보장을 한다라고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사이드 윈도우 몰딩 이런 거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갔기 때문에 크롬 죽이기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확실히 전면부에 아까 kidney grille 블랙 부분과 이렇게 투톤으로 가면서 스포티한 느낌 살렸잖아요. 측면부 역시 동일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후면부입니다. 사실 5 시리즈는 제가 워낙 영상에서 많이 다뤘기 때문에 포인트만 딱 말씀을 드리면, 얇고 긴 두 줄의 리어 라이트가 쭉 이어진 리어 라이트만 보더라도 아, 5 시리즈구나 라고 아실 수가 있고, 이 차종은 사륜구동 xDrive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 xDrive라고 레터링이 적혀 있고, 530e 그리고 엠블럼의 푸른띠 당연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적용이 되어 있고, 범퍼 하단부에 들어오면서 당연히 블랙 하이 글로시로 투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30e 항상 제가 강조해드리는 거 있어요. 대리님, 530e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내연기관 차량 대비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가 작지 않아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 이전 모델은 그랬어요. 그래서 그 단점 아예 지워버렸습니다. 트렁크 공간 내연기관과 동일합니다. 520i, 530i에 들어가는 트렁크 용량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배터리가 있는데 어떻게 트렁크 공간이 내연기관과 똑같을까요? 전기차와 동일하게 밑에 깔았기 때문입니다. 배터리를. 그런 것도 우리 BMW의 기술력이다라고 제가 한 번 더 어필을 하는 거고, 배터리가 밑에 깔렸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그대로 가져갈 수가 있었고, 연료 탱크 있죠? 연료 탱크 역시 이전 모델은 작았어요. 왜? 배터리 공간 때문에. 하지만 이번에 신형 530e 같은 경우는 배터리 공간을 밑으로 깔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과 연료 탱크 공간 역시 내연기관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장거리 뛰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기름 넣었을 때 그 주행거리 중요합니다. 똑같습니다. 내연기관과. 그래서 사실 자, 단점을 찾으라고 해도 단점을 찾을 수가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디자인은 호불호, 요거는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세단 5 시리즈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수입차 세단이기 때문에 그런 이유, 이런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점을 좀 찾아봐도 진짜 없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 고객님들께서 참고해 주시고, 또 구매하시는 계획 세울 때 저 황진규 대리 영상 보시면서 아, 5302는 좀 이런 게 장점이구나, 아, 단점이 정말 없는 차구나, 그래서 많이 팔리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자, 그럼 이제 내부 또 보여드릴게요.
자, 내부는 제가 또 제일 부러워하는 가죽이죠. 메리노 가죽입니다. 원래 BMW가 이전 모델은 나파 가죽이 들어갔어요. 나파 가죽도 물론 훌륭한데 나파 가죽보다 더 뛰어난 가죽이 바로 메리노 가죽이었는데, 그것도 원래 이제 뭐 7 시리즈, X5, 6, 1억 원이 넘는 차량에만 들어갔지만 이제 5 시리즈에도 메리노 가죽이 들어갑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서도 막 530e와 관련된 특징을 설명드리는데 상품성이 계속 좋아요. 좋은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이거는 진짜 뭐 거듭 강조해드리지만 많이 팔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이런 상품성 때문에 안 그래도 530e는 컴포트 시트라서 굉장히 이제 착좌감도 우수하고 좋았는데 메리노 가죽이 들어가면서 확실히 안 그래도 더 좋은 착좌감을 더 한 단계 높게 향상시켰다라는 부분도 우리 고객님들께 강조를 해드리고, 제가 1열만 잠깐 앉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 스티어링 휠 그립감 너무 우수하고, 그리고 그 외에 toggle 기어, jog 다이얼 이런 거 다 크리스탈로 적용이 되어 있고, interaction bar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으며, 실내 인테리어 트림은 알루미늄 롬비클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실내 내부에서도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연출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2열로 말씀을 드릴 건데 도어 쪽 트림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530e는 투톤 시트예요. 그레이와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다 메리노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으며, 이제 2열 시트 보면 조금 더 투톤 느낌이 확 삽니다. 여기 그레이 색상과 브라운 색상 투톤으로 되어 있고, 블랙 색상으로 시트를 선택을 하셔도 블랙과 그레이 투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30e 같은 경우 2열 착좌감, 저도 이제 i5로 타니까 legroom이나 그런 건 다 동일하거든요. 성인 남성이 앉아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하게 되는데, 5 시리즈가 많이 팔리는 이유가 데일리용으로 되고 패밀리카로도 되고 비즈니스 세단으로 다 적용이 됩니다. 이 3박자를 모두 갖추려면 적당한 공간 그리고 평균 이상의 승차감이 다 받쳐줘야 되는데 5 시리즈는 그게 되거든요. 특히 530e는 후륜 에어서스 때문에 더더욱 그게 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한테 그런 부분도 어필 드리고, 2열에는 sunblind가 수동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패밀리카의 또 필수 옵션이에요. 이런 것도 적용이 되어 있다. 그리고 후면도 블라인드는 또 자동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2열 공간에 있는 탑승자, 동승자도 배려를 하고, 그래서 패밀리카, 비즈니스 세단으로도 딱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당연히 선루프는 요즘 이제 신형 차종도 다 동일합니다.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실내 내부에서도 굉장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 우리 고객님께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30e 핵심 포인트만 딱딱 짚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전면부에선 제가 이런 부분 공격적으로 서비스해 드린다. 그 외에 왜 한국 시장에서 대한민국 수입차 세단에서 1위를 하고 있는지 5 시리즈가 그런 부분도 좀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해당 차량을 저한테 출고해 주시는 고객님은 대구에 거주하고 계신 고객님이십니다. 자, 대구에 계신 고객님이 왜 대구 근처에 있는 전시장 또는 대구에 있는 딜러분들한테 구매를 안 하고 저 황진규 대리를 통해서 출고를 할까요? 이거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대구에서 서울 굉장히 거리가 멀잖아요. 그만큼 프로모션 강력하게 지원을 해드립니다.
정말 제가 이 고객님한테 어필할 때 프로모션도 프로모션이지만 제 진심이 닿게끔 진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서비스, 공격적인 사후 관리 이런 거 등등 다 어필을 해서 고객님께서 직접 선택을 해주셨어요. 대구에 있는 전시장에서 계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 황진규 대리한테 출고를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확실한 프로모션, 공격적인 프로모션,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저는 고객님들한테 정말 제가 책임질 수 있는 내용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고려해 주셔서, 아, 황진규 대리한테 문의를 주면 대구에 거주하는 고객들도 서울에서 황진규 대리한테 차를 구매를 하는구나. 저는 이런 부분을 우리 고객님들께 어필을 하고 싶습니다. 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지방 또는 타 지역에서 구매를 하게 됐을 때 서울, 뭐 우리 도이치모터스 서비스센터 이용 못하지 않냐? 전혀 아닙니다. 저 천안 거주하거든요. 천안에서 이제 서울 출퇴근하는데 제 집 앞에는 삼천리 모터스가 있어요. 삼천리 모터스 서비스센터. 저는 도이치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고 삼천리 모터스에서 AS 잘만 받습니다. 즉, 이 말은 뭐냐? BMW는 서비스센터가 다 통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딜러사가 다르다 해도 서비스센터에서 서비스 받는 거에 관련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을 모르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당연히 저를 황진규 대리와 상담을 안 나눠보신 분들 또는 우리 BMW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모르실 수 있습니다. 헷갈릴만 해요. 하지만 딜러사가 달라도 전혀 서비스 받는데 문제가 없다. 제 고객님들 중에 제주도에 거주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고 부산에서 출고해 주신 고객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 우리 도이치모터스 저 황진규 대리 통해서 차량 구매하시고 거기 지역에 있는 서비스 센터에서 서비스 너무나 잘 받고 있고 사후관리 제대로 받고 계시니까 그런 부분 전혀 걱정 없이 황진규 대리만 믿고 공격적인 프로모션, 서비스, 사후관리 세 가지 약속 드리는 부분 믿고 연락 한번 주시면 시간 딱 5분만 내서 저한테 전화 주시면 확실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BMW 한남전시장의 황진규 대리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고객분들 감사드립니다.